첫째 줄 과목 이는 발명각성하야 직사조, 각성을 발명해서 밝혀가지고 바로 하여금 깨달음에 나아가게 한다 그랬습니다. 능엄경 정정분이 견도분, 수도분, 증과분, 그리고 결경분, 조도분 이렇게 오 분인데 그 맨 처음 견도분 가운데에서 아, 결택진망하야 이 밀인이요, 두 번째는 발명각성하야 직사조요, 세 번째는 신공만법하야 결통의체라, 이렇게 크게 세 과목으로 나눈다고 그랬습니다. 이상으로 어, 결택진망하야 이 밀인은 끝났고, 두 번째 과목인 그야말로 일관의 칠처정심에서 망심을 어, 잘못 알고 있었던 그러한 어, <clears throat> 병폐를 지금 알았습니다. 잘못된 병폐를 알았으면은 바로 된 각성을 찾아야 할 것이 그 다음 순서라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여기에 과목이 셋인데 초는 경가 서의요, 그 다음 그 끝줄에 끝에 둘째 줄에 둘째는 문답 발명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삼권 말에 가서 시중조 때시 무리중 나아갈 조 깨달으로 그래서 당시의 무리들이 깨달음에 나아가는 이른바 능엄경 경찬계로 쓰이는 묘담 종지 부동전하는 그 게송이 나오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이 처음에 경가서의라는 것은 일권을 마치고 대중들의 그 생각하던 상황, 감회 이런 것들을 경가, 즉 경을 서술해내는 아난존자의 입장으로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경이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시에 아난과 급제 대중이 문불 시에 어사없고, 그때 아난과 대중이 부처님께서 시해 보여 가르쳐 주시는 걸 듣자 없고, 신심이 태어나야 몸과 마음이 태어나서 여무실의 실각 본심하고 망인 연진 분별 영사러니 끝없는 옛부터 본심을 잃어버리고 연진 분별 영사를 망인했더니 금일개홈이 오늘 열어서 깨달은 것이 여실유아가 호로 자모로다 하고 마치 절, 전일은 어린아이가 홀연히 어머니를 만난 것과 같다고 생각하고, 생각할 염자죠. 그렇게 알고 반가워서 합장예불어사와 합장하고 부처님께 절하면서 원문열의 현출 신심의 진망허실과 여래께서 몸과 마음의 진망 그리고 허와 실 그리고 현전의 생멸과 여 불생멸의 이 발명성이라 하더니, 현전 눈앞에 생멸하는 것과 그리고 생멸치 않는 두 가지의 발명성을 현출해 주시기를 듣기를 원하더니 그랬습니다.
에, 뭐인가 망을 잇고 잘못된 것을 진으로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이상으로 알았습니다. 어렴풋이 알긴 알은 것이 마치 자모를 처음 마는 애기가 어떻게 젖을 빨아야 하는가를 알지 못하는 상태같이 어여벙벙합니다. 그러므로 뭐인가 허는 허를 버리고 진을 찾아야 되고 생멸을 버리고 불생멸을 찾아야 되겠는데 요 한계를 분명히 에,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건 부처님께서 좀 일러주셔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전 대중이 기대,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명이란 말이 때로는 <clears throat> 밝혀서 알게 해준다는 뜻도 되고 때로는 분명한 그런 뜻도 되는데, 여기서 이 발명성은 두 가지 분명한 성품, 이렇게 새겨야 되겠습니다. 소, 서중심이 감호하여 대중의 마음들이 감호해서 감격하고 깨달아서 기불 발명해라, 부처님께서 더 발명해 주시기를 어, 기다린다는 것을 서술했다. 그런 부분이다 이 말입니다. 총의고 전에 책 이동이신하며 꾸짖기를 움직이는 것으로서 몸이라고 여기며 이동으로 위경이라니 움직이는 것을 경계라고 삼다 했으니, 즉 신심진망을 미변허실이며 몸과 마음의 진과 망을 망해서 허와 실을 가리지 못한 것이었으며, 우책 또 꾸짖기를 염념생멸하여 생각생각에 생멸해서 유실진승이라 하니 참성품을 유실했다고 했으니, 즉 불생멸자를 영미 능변고로 <clears throat> 생멸치 않는 존재를 능히 가려내지 못하는 고로 원현줄 이의하여 두 가지 이치를 드러내주기를 원해서 석이 발명해라, 발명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래서 전장의 내, 내용을 어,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둘째는 문답 발명, 문답을 해서 때로는 왕과 때로는 제자들과 이렇게 사례를 들어가면서 발명을 했는데, 주로 뭘 발명했겠느냐? 생멸과 불생멸성을 발명했습니다. 칠처중심에서는 주로 마음이 어떤 장소가 있을 것이라는 걸로 얘기가 진행됐었는데, 여기에 이 문답 발명에서는 마음이 어떤 형태가 있다든가 어떤 작용이 있겠다든가 하는 집착을 주로 깨뜨려 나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주로 열한 과목으로 나가는데, 그 가운데 초는 즉신변이하여 명불생멸이라, 몸의 변이에 즉해서 저 변하고 달라지는 몸 위에서 생멸치 않는 존재를 밝혀나가더라 그랬습니다. 거기에 둘이니 초는 이광 청문이요, 바사이광이 청문하고 한 장 넘어가서 두 번째는 불여발명이라 부처님께서 발명해 주시더라 그랬습니다.
바사이광, 바사이광은 누군가? 전에도 한번 말씀했지만은 부처님 당시에 있던 인자한 왕이며 부처님과 동갑이 되는 그러한 왕입니다. 아, 바사이광은 번역한 월광. <clears throat> 본문 넘어가서 시에 바사이광이 길이 백불어되 그때 바사이광이 일어나서 부처님께 사례되 아석의 미승 제불 해치걸세 내가 옛날에 부처님들의 가르침을 받잡지 못했을 때 견 가전년과 비라지자 하니 가전년과 비라지자들을 만났는데 볼견전 만났죠. 하몬어되 모두가 말하되 자신이 사후 단멸함이 명의 열반이라 하더니 이 몸이 죽은 뒤에 단멸 아무것도 없게 되는 것이 명의 열반, 그걸 이름에서 열반이라 한다 이렇게 말하더니 그런 말을 들었는데 아수 치불이나 내가 비록 부처님을 만났으나 금유 호의하노니 이제도 오히려 의심, 호의는 의심이죠. 의심을 하노니 어떤 의심이 생기느냐? 에, 비라지자가 말하기를 죽은 뒤엔 아무것도 없다고 했고 부처님의 말씀은 비라지자와 똑같지는 않을 텐데 부처님 말씀을 들어봐도 죽은 뒤에 안 죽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똑똑히 알 수가 없어. 그렇다면 부처님 말씀이나 비라지자의 말씀이 별 차이가 없다는 말인가? 이런 등등의 의심을 끊지 못하고 있사오니 운하발이하야사 어떻게 저로 저에게 발휘해 주셔야, 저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셔야 정지차심의 불생멸지허리 있고 이 마음의 생멸치 않는 경지를 증득해 알게 되겠습니까? 저에게 뭘 가르쳐 주셔야 제가 이 마음이 불생멸한 경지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불생멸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런 얘기죠. 따라서 금차 대중 제유루자도 지금 이 대중 가운데 모든 유루의 무리들도 함께 원문하노이다. 다 모두가 듣기를 원하고 있사옵니다. 자기 혼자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러니 말씀해 주세요. 뭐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말할 것 없이 가전년과 비라지자는 그 당시에 있었던 육사외도의 에, 한 사람들씩입니다. 육사외도 가운데 가전년과 비라지자 두 사람이 지금 어, 등장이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라굿다 가전년, 산자야 비라지자 이렇게 두 사람입니다. 나머지 육사외도에 대한 것은 별도로 공부를 하시기 바라고, 주로 가전년이 된 사람은 모든 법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역유역무를 주장하는 이른바 회론학파고, 비라지자는 어, 모든 법은 자연으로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현실을 보는 학자들이었습니다. 현실을 보는 각도는 이렇게 다르지만은 죽은 뒤에 아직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둘이 견해가 똑같았던 것입니다.
이어서 소 용명신심의 불생멸지호되 몸과 마음의 불생멸지를 밝히고자 하되 이인 이광 발기자는 바사이광을 인해서 발기하는 것은, 즉 바사이광이라는 인물이 일어나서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명불생멸승은 생멸치 않은 성품은 제전개구원만은 범부, 이럴 때 전자는 속박이는 무리, 그래서 범부죠. 범부에게 있어서는 다 갖추어졌건만은 이 세속이 단수 무라할세, 세속 사람들이 다만 무라만을 따랄세, 무라는 말은 물건의 변화, 그래서 A형을 따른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이 가난한 사람만 죽는 걸 착각하고 귀한 사람에 대한 생각은 좀채 못해. 귀한 사람이 한마디 하면 그 말이 말빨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수거 직위나 비록 지극히 귀한 지위에 있으나 종종 변멸이로되 마침내 변멸을 따를 것이로되 증불자지하니 일찍이 스스로 알지 못한다. 마 이것 때문이니 이것을 밝히기 위한 것이니 요 밝을 명자. 즉 이광발기가 개유 소경이라 바사이광이 발견한 것은 대체로 경책하는 바가 있다. 우리에게 뭐인가를 경책해주는 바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전연과 비라지자는 지 단견 애도해라. 단견을 집착하는 애도들이다. 그래서 에, <clears throat> 죽은 뒤에 아직 없다는 얘기를 했다는 그 이유를 이분들의 특성을 들어서 밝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불여 발명, 부처님께서 발명해 주시더라. 거기에 둘이니 초는 문답 변환입니다. 바사이왕과 문답을 해서 이 몸은 끝내 허환하는 사실을 변자 가려냅니다. 본문 불고 대왕하사대 부처님께서 대왕에게 고하시되 여신이 현재하니 그대의 몸이 현재 살아있는데 금부무녀 하노라. 이제 다시 그대에게 묻노라. 여차 육신이 위동 금강하야 상주불호와 그대 지금의 이 몸이 위동 금강과 같아서 상주불호 항상 머물러 썩지 않는다고 여기느냐? 위부 변개야 아니면 변해서 무너진다고 허위 여기느냐? 세존아, 아금 자신이 종귀 변멸허리이다. 지금 나의 이 몸은 마침내 변멸로 돌아가리다. 변멸은 죽음이죠. 이건 뻔한 사실입니다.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 소에서 세실 위치하여 세상은 실로 위태하고 또 취자는 연약해서 무내강자라 굳고 견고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오래갈 것이 없죠. 이어서 부처님 말씀 불언하사대 대왕아 염이 즉멸하여서 운하지멸가 그대가 일찍이 멸하지 아니했었는데 어떻게 멸할 줄 아는가? 이 물었습니다. 아니 죽지 않았는데 죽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죽을 거라는 걸 아는가 이 말이죠. 그러니까 답이 세존아 아차 무상 변계지신이 수미 즉멸이나 나의 이 무상하고 변계할 몸이 비록 일찍이 멸하진 않았으나 아관 현전 염염 천사하야 신신부주함이 제가 현전에 생각 생각에 천사 변천해서 새록새록 머물지 않는 것이 여하 성회하야 재가 불이 재를 이루는 것 같아서 점점 소원하야 점점점 사라져 없어져서 운망불식하니 없어지는 일이 쉬지 아니하는 것을 관하오니 볼관자에 떨어져야죠. 결지 자신이 당종 멸진하노이다. 결정코 이 몸이 마땅히 멸진의 길을 쫓을 것으로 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죽고 죽게 되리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랬습니다. 여양이 입도사야 보보 주사지혜라 그랬습니다. 염소가 푸죽간에 들어가는 것 같아서 걸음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 갈수록 죽음 땅으로 나아가는 것과 같다. 그러니 에, 마침내 죽으리라는 것은 뻔한 사실 아니냐 이렇게 서로에서 어, 거들고 있습니다. 본문 불언어사대 여시언이라 그러하니라. 대왕아, 여금의 생명이 이종 새로우니 그대 지금의 나이가 이미 세로를 쫓았으니 쇠퇴하고 늙은 축에 들었으니 말이죠. 안문은 하여 동자지시요 얼굴 모양은 동자의 때와 어떤가 하여 어떠하던가 이 말이죠. 비교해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답이 세존아 아석 해유는 부주 윤택하고 내가 옛날 어린애 적에는 부주 피부입니다. 피부가 윤택하고 연지장성하여는 혈기 충만하더니 나이가 장성음에 이르러서는 혈기가 충만하더니 이금 퇴령하야 박어 세모하니 지금 퇴령해서 나이가 늙어서 박어 모, 세모 쇠퇴하고 모지라짐에 임박하니 형색은 고체하며 얼굴 모양은 고체 마르고 처지하며 정신은 혼매 정신은 어둡고 매해서 발백면추하야 머리카락은 희고 얼굴은 쭈그러져서 체장불고하니 장차 오래지 아니할 때에 미칠 채 미쳤으니 여하견비 충승지시허리까 어떻게 충실하고 또 성대할 때와 견줌을 보리까, 즉 견줌을 받으리까 그랬습니다. 요 볼견자는 수동태를 말합니다. 가령 꾸지, 볼견, 꾸질책, 견책 그릴 때 꾸짖음을 받았다 그런 것이 아니라 꾸짖음을 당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볼견자는 수동태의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나이를 가지고 어떻게 젊은 나이와 견주는 그런 대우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택도 없죠. 그런 얘기입니다. 장색이 부정임이 유여분막으로 장년의 모습이 멈추지 않는 것이 유여분마 마치 달리는 말과 같은 거로 불가비해라. 가히 작년과 오늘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해는 해란 말은 재성 해자오 겨우 뼈대가 이루어진 애기를 말하는 것이고 유는 수인이 양자라. 유라는 것은 사람들이 써 보양해주기를 숫자는 필수로 하는 사람. 그러니까 가난애기가 제 혼자는 살지 못하는 나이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피표왈부요 피부의 겉 뭐냐 겉부분을 표라하고 문리왈주라 피부에 보드라운 문체를 가로되 주라고 한다. 태는 여일텐 태는 것은 해가 기우는 것이니 언만모해라 저물었다는 얘기다. 그래서 젊은 나이를 뜻하는 말로 보아라 그랬습니다.
이어서 본문 파사이왕의 그런 진술에 의해서 부처님이 말씀하십니다. 대왕아 여지 형용이 응불도느니라. 그대의 형용이 응당 갑자기 썩지는 않았을 것이다. 다시 말해 갑자기 늙음이 온 건 아니지 않느냐 그 말이죠. 그러니까 왕이 말하되 왕은 하되 세존아 변화 미리를 아성불가 고니 변화가 가만히 옮기는 것을 제가 실로 느끼지 못하겠사오니 한서 천리와야 점지어 찬이다. 추위와 더위가 점점 변천에 흘러서 점점 여기에 이르렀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말이죠. 하이고 무슨 까닭인가. 아년 이십에는 수호 연수나 제 나이 이십 살 때는 비록 연소하다곤 말하나 안모가, 안모는 이로 초 십 세시하며 얼굴 모양이 이미 처음 열 살 때보다 늙었으며 삼십지 연에는 우세 이십하야 삼십 대에는 또 이십 대보다 쇠퇴해서 우금 육십에 우가우이하니 지금 육십에 또 이 세를 지났으니 관 오십시건대 오십 대를 돌아보건대 완연 강장이로소이다. 완연히 강장한 편이었었습니다. 오십 대는 삼십 대보다 늙었지만은 지금 육십 대에다 견지면 젊은이였습니다. 이 말이죠. 이해가 가는 얘기입니다. 세존아 아견 미리인데 내가 가만히 옮기는 이치를 살피건대 수차조락이나 비록 이라같이 조락 몰락했으나 늙어 빠들어졌으나 이 말이죠. 기간 유역을 자한 십 년이어니와 그간에 흘러 변혁하는 과정을 우선 십 년으로 한정했거니와 이걸 뭐냐 십 세, 삼십 세, 이십 세, 육십 세, 오십 세 이렇게 십 세 단위로 얘기를 했거니와 약부 영화로 미세 사유하면 만일 다시 나로 하여금 미세하게 생각해보라고 하신다면 기변이 영유 일기 이기리까 그 변화한 것이 어찌 일기 이기뿐이겠습니까? 일기란 말은 흔히 십이 년을 일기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십 년이나 십이 년이나 같은 것인데 십 년 단위로 말했지만 아직 십 년 단위로만 변했겠습니까? 이 말이죠. 실이 연변이면 실로 해마다 변했으며 기유 연변이리까 어찌 해로만 변했으리까 역겸 월하며 또한 겸해서 달로 변화했으며 하지월하리까 어찌 달로 변화했을 뿐이겠습니까? 이럴 때 고들직자는 다만 직자가 되겠습니다. 겸후 일천원이 겸해서 또 날로 변천했으니 심사세관건대 침묵해서 생각하고 또 자세히 관찰하건대 찰나찰나 염념지간에 부득 정주일세 찰나찰나 염념 사이에 정주하지 못했을세 고지하시니 종종 변멸하노이다. 그러므로 저의 몸이 마침내는 변의 멸할 길을 따를 줄을 고지 알겠습니다. 그러므로 꼭 죽을 몸이라는 거, 그러므로 이 허환한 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소 세간 활리컨대는 암촉 질경하야 가만히 변화하는 이치를 관찰하건대 에, 가만히 독촉하고 질경 서로서로 번갈아 들어서 취 취어 지내라. 빠르게 다하는 곳으로 취자 나아갔다. 빨리도 늙음의 군용으로 왔다 이 말입니다. 과인은 이 첫째 줄에 둘을 지났다는 것은 육십이 세를 드는 것이다. 찬 십 년이라고 한 것은 본문의 선소리죠. 이 관수로 저관이라 너그러운 수로 곡지것으로 대충 관한 것이다. 저자는 대충 이런 뜻이죠. 자촉 세관이면 어, 촉한 거로부터 자촉하는 거로부터 세밀하게 관찰하면 실염념부정이라 실로 생각 생각에 멈추지 않았음을 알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과목 이는 즉환 명진 부처님께 대답하신 가운데 이상은 이 몸이 허하는 얘기를 결정지었고 그 다음에는 이 허하는 몸 속에 생멸치 않는 참존재가 있음을 밝혀내는 작업이 또 계속돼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본문 불고 대왕하사대 여견변화 천계 부정하고 오지 여멸이라니 그대는 변화가 천계에서 멈추지 않는 것을 보고 오지 여멸 그대가 멸할 줄을 깨달아 알았다고 이렇게 말하나니 여거 멸시의 여지 신중의 유불멸야 또한 이 몸이 멸할 때 그대는 이 몸 가운데 멸하지 않는 것이 있는 줄을 아느냐 여지하느냐. 몸이 멸하지만 안 멸하는 존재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이것은 바사이왕이 알고 싶어 했던 것인데 부처님이 너 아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바사이왕에는 참 기가 막힐 일입니다. 그래서 바사이왕이 합장백불어대 아실부지로소이다. 저는 실로 알지 못합니다. 그걸 몰라서 지금 헤매는 거 아닙니까? 이 말이죠. 불언어서대 아금시여 불생멸승오리라. 내가 이제 너에게 생멸치 않는 성품을 보여주리라. 대화 연연이 기시에 기원 항하수원한다. 그대 나이 몇 살에 이 항하수를 보았느냐 저 항하수를 보았느냐. 왕원호대 왕이 말하되 아생 삼세 자모 휴하야 알 기바천을세. 자모가 나를 내 손을 끌고 기바천에 베이러 갈 때에 경과 차려오니 이 흐름을 지냈사오니 이시에 즉지시 항하수 호이다. 그때에 이것이 항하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항하수를 본 것은 그러니까 세 살 때가 되겠고 그때에 기바천을 보러 갔다는 얘기는 항하수를 보게 된 동기를 자연스럽게 표현한 겁니다. 기바천은 장수천, 갓난애기를 낳으면 장수천에 가 기도를 해야만 오래 산다는 그런 의리에 따라서 행사하기 위해 가던 길에 항하수를 보았던 것이죠.
불언어사대 대왕아 여여 소설하야 그대가 말한 바와 같아서 이십 지시에는 세어 십 세어머 이십 대에는 십 세보다 쇠퇴했으며 내지 육십 비 일월 세시로 나아가서는 육십에 이르기까지 일월 세시 달과 날과 때와 해로 염염 변처 천변하니 생각생각에 변천했으니 즉여 삼 세 견차 항아씨와 내가 세 살 때의 항아를 보는 때 보는 것과 진연 십삼 회 기수운하오 나이 십삼 회 이르기까지의 거물은 어떠하냐. 세 살 때 본 항아 물어고 지금 본 항아 물어고 어떠하냐 이 물었습니다. 왕언어대 왕이 말하되 여 삼세시하야 완연무이하며 세 살 때와 같아서 완연히 다름이 없으며 세 살 때 보던 항아도 퍼렇게 흐르고 있고 지금 보는 항아도 퍼렇게 흐르고 있으며 내지 우금이 연 육십이라도 영무유인이라 그랬습니다. 내지 육십에 이르더라도 그 항아는 또한 다름이 없습니다. 세 살 때 본 항아, 열세 살 때 본 항아, 육십이 살 때 본 항아, 항아는 항상 다름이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몸은 변하더라도 항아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은 변치 않고 있다 그런 얘기죠. 소 유장 노모가 어린이 장년 늙은이 그리고 망령모 아주 늙은이 이래서 이것이 종종 변이나 가지가지로 변해 달라지나 이 견은 무유이언니 견에는 다름이 없으니 견에는 그런 차이가 없나니 자는 즉 생멸중 불생멸자라. 이는 생멸 가운데 즉해서 생멸치 않은 것이다. 놈자자 기반은 자운 장수천 신이니 장수천 오래 사는 수명을 담당한 신이니 쉬잘지는 구장수해라. 애기를 이끌고 가서 알지 베이는 것은 구장수 장수를 구하기 위한 기도 행사이었다 해서 기바천에 기바천을 베이러 갔던 그 이유를 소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본문 불언하사대 여금자상 발백면추원하니 그대가 지금 머리카락이 휘어지고 얼굴이 찌그러졌음을 스스로 슬퍼하나니 상할상자는 슬퍼한다 그래죠. 발백면추는 바사이왕의 헌말이고 기면은 필정 추어 동년이언니와 그 얼굴은 반드시 결정코 어린 나이보다는 쭈그러졌겠거니와 지금 즉여 금시의 관차 항아와 지금 내가 이 항아를 보는 것과 이어서 동시에 관하지견으로 그리고 옛날 어릴 때 항아를 보는 소견과 더불어 유동모부와 견에도 어린이와 또는 늙은이의 차이가 있느냐, 유동모부와 어린이와 그리고 늙은이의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차이란 말은 글자에 없지만요. 왕언어대 부얀이다. 왕은 아닙니다.
세존아 이래놓고 불언어사대 부처님께 말씀하시다대 대왕아 여면이 수추나 그대의 얼굴이 비록 쭈그러졌으나 이차 견정은 성미증추하니, 그러나 이 견정은 견성을 얘기를 하고 견정으로 말이 바뀌어 나갑니다. 견성 자체는 본질이지만은 견정은 견성을 그냥 얘기하기 어려우니까 어, 견성 후에 나타난 어, 그 비슷한 근사치를 놓고 얘기거리를 삼는데, 이 견정은 성품이 일찍이 쭈그러지 아니했나니 추자는 변이오니와 쭈그러지는 것은 변하거니와 불추는 비변이라 쭈그러지 않는 것은 변치 않는지라. 변자는 수멸이오니와 변한 자는 멸을 받거니와 피불변자는 원무 생멸이오니 어, 변하지 않는 저것은 원래 생멸하는 것이 없거니 운하어중의 수여 생사한데 어떻게 그 가운데에서 너의 생사를 받을 수 있기에, 어중이란 말은 변치 않는 존재, 변치 않는 견정, 그 자리에는 너의 생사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인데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기에 이후 인피 말가리 등의 도원 자신이 사후 전멸하난다. 그런데도 오히려 저 말가리 등이, 말가리는 예도입니다. 그러니까 말가리는 말가리 구사리자 그래서 처음에 이끌어왔던 가전년 비라지자는 또 딴 사람인데 파사이왕은 가전년 비라지자를 들어서 질문을 했는데 이분이 대답하기는 말가리 등이 도원 자신이 도틀어 말하기를 죽은 뒤에 전멸한다는 말을 인용해와서 그래서 불법을 배우려 하느냐 이렇게 이제 어, 다구쳐서 꾸짖으시면서 에, 참된 진리를 보여주십니다. 소 기무생사님이 생사가 없으니 이 견정 후에는 생사가 없어 어릴 때 보는 거나 늙어서 보는 거에나 견은 생멸이 본래 없고 변천이 없는 것을 알았으니 즉여진상이라 곧 그대의 참되고 항상함이라. 불응혹피 단멸 이론이니라 저 단멸 이론에게 현혹하지 말지니라. 말가리는 저 가전년 비라지더라. 말가리는 가전년 비라지의 제자로서 그 훗날 하나의 종파를 연 사람이다. 그래서 어, 말가리가 뜬금없이 딴 사람이 아니라 가전년 비라지자와 같은 무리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본문 왕문 시언어사없고 왕께서 이 말을 듣자없고 신지 신후의 사생취생하야 이 몸이 마친 뒤에 사생취생 몸을 버리고 다시 또 몸으로 나아가서 생을 버리고 다시 생으로 나아가, 나아가는 줄을 신지 확실히 알고 신자는 분명하게 알고서 여제대중과 용약 환희하야 다른 대중과 더불어 환희 용약 기뻐 날뛰면서 등미중이 하더라. 처음 보는 일이다. 아주 미중이한 기쁨을 얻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미중연 기쁨을 얻는 것은 단순히 즉신변이야 명불생멸, 이 몸은 생멸할지언정 생멸치 않는 존재가 확실히 있구나, 우리가 잘만 하면 그거에 의해서 어, 생멸을 벗어날 수가 있구나 하는 그런 기쁨이 되겠습니다. 소 기몽발명하고 이미 발명해 주심을 잊고 돈오진상하야 참되고 항상한 존재를 활짝 깨달아서 부집단멸이라 단멸에 집착되지 않게 되었음을 기뻐하는 장면이다. 이렇게 소에서 요 대목을 해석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해서 <clears throat> 발명각성 직사조, 각성을 발명해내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이 몸이야 생멸하건 말건 이 진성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는 사실을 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말하면은 진성이 몸을 따라 가고음이 있겠다 하는 생각을 부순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치겠습니다.